여러분 안녕하세요. 닥터조 자연치유TV의 조병식 원장입니다. 제가 지난달에 암치료에서 최고로 중요한 세 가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오늘은 그 중에서 가장 중요한 산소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할까 합니다. 그래서 오늘의 주제는 산소 부족이 암 발생과 전이의 원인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암 발생의 첫 번째 원인이 체내의 산소 부족이다 라는 말씀을 제가 계속 드리고 있는데, 이 이야기는 제가 처음 한 얘기가 아니고요. 독일의 생화학자신 바르부르크 박사님께서 하신 이야기입니다. 이분은 세계적인 암 연구자시고 노벨상을 받으신 분입니다. 이분의 말씀을 제가 인용을 좀 해보겠습니다. 암세포의 발생은 산소 부족에 있다고 확실히 단정할 수 있다. 인체의 세포는 공기 중에 산소가 있어야 하는 유산소 생활을 하고 있기 때문에 산소가 부족하면 생명을 이어가려고 하는 생체 내의 세포는 변화를 일으키고 해당 작용을 비롯하여 무산소 생활로 바뀐다. 이렇게 바뀐 세포의 핵은 암세포의 핵과 일치한다고 생각한다. 예. 한마디로 이제 체내의 산소 부족이 암의 원인이라는 설명을 하신 겁니다. 이 이론은 바르부르크 효과라고 했어요. 굉장히 유명한 이론입니다. 한마디로 암세포의 대사작용을 이해하는 데서 가장 중요한 이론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림을 통해서 정상세포와 암세포의 에너지 대사 차이에 대한 설명을 좀 드리면 바르부르크 박사님의 말씀을 잘 이해하실 수 있을 겁니다. 네, 먼저 정상세포의 에너지 대사입니다. 포도당 하나가 들어오면 먼저 pyruvate, 피루브산을 먼저 만듭니다. 이 과정에서 두 개의 ATP가 만들어지고요. 이것이 유산소 TCA 회로로 들어갑니다. 즉 미토콘드리아의 경로를 이용해서 에너지를 만들게 됩니다. 그래서 36개의 ATP를 만듭니다. 그래서 우리가 정상세포는 포도당 하나가 총 38개의 ATP를 만들게 되는 거죠. 그런데 이 산소 호흡을 통해서, 즉 정상세포는 산소 의존적인 세포호흡을 통해서 에너지를 얻는 거죠. 이 과정에서 이산화탄소가 6개가 생기고 물이 6개가 생깁니다.
그래서 노폐물을 하나도 남기지 않습니다. 물은 소변으로 빠질 거고요. 이산화탄소는 호흡으로 빠질 거고요. 그래서 정상 대사가 이루어지면 노폐물 독소를 남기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게 이제 또 중요한 게요. 병과 싸우는 저항력이나 면역도 이 에너지에 의해서 나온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 대사가 원만하게 이루어지지 않으면 건강과 생명을 유지하기가 어렵습니다. 특히 이 말기암에서는 이 TCA 회로의 대사가 원활하게 이루어지지 않기 때문에 몸 안에 락트산이 쌓이고요. 젖산입니다. 에너지가 충분히 만들어지지 않고 면역 반응도 충분히 일어나지 않습니다. 그래서 기력이, 면역이 많이 떨어지게 되는 거죠. 다음은 암세포의 대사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또 이 그림을 보시면요. 포도당 하나가 들어가면 피루브산, pyruvate를 만들고 또 두 개의 ATP를 만듭니다. 근데 그 다음 과정을 보면 이 피루브산이 젖산을 만들게 됩니다. 그러니까 암세포는 글루코스를 이용해서 에너지를 만들면서도 해당 과정, 글루코스를 분해하는 과정을 이야기하고요. 이 과정에서 두 개의 ATP를 만들고 나머지는 무산소 발효작용에 의해서 에너지를 만듭니다. 그래서 젖산이 만들어집니다. 그래서 포도당 하나가 겨우 두 개의 ATP밖에 못 만드는 거죠. 근데 이 암세포는 정상세포보다 해당 과정, 즉 글루코스를 분해하는 과정의 속도가 훨씬 빠릅니다. 그래서 암세포의 대사는 무산소 해당 작용을 통해서 젖산을 만든다는 겁니다. 바르부르크 효과를 이용해서 PET 촬영의 이론이 나온 겁니다. 그래서 암세포의 위치를 정확하게 진단하는데 매우 유용하게 사용을 하는데, PET를 통해서 암의 위치를 정확하게 우리가 파악을 할 수 있고 사이즈도 파악을 할 수 있습니다. 이것은 곧 해당 과정의 속도가 빠른 곳을 찾아내는 그런 것을 통해서 PET의 영상이 촬영이 되는 거죠. 문제는 이 젖산입니다. 앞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암세포의 대사 과정을 통해서 젖산이 만들어집니다. 이 젖산이 많이 만들어지면 수소가 많이 생기거든요. 수소가 많이 생기면 pH가 떨어집니다. 인체가 산성화되는 거죠. 네. 이 과정은 곧 또 면역을 억제하는 과정으로 가게 되고요. 이 면역이 억제되면 암세포를 파괴하고 잡아먹어야 되는데 암세포를 살리게 되고요. 또한 신생혈관을 만들어서 암 증식도 촉진하게 되고 암 전이도 촉진하게 된다는 그림입니다.
그래서 이 그림은 전체적으로 한마디로 설명을 드리면 젖산이 암 증식과 전이를 촉진한다라는 것입니다. 이 암을 발생하는 것도 제일 큰 원인이 산소 부족에 있다는 말씀을 제가 드렸고요. 다음은 이 암 전이의 원인도 산소 부족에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것은 2020년에 처음으로 규명이 되었습니다. 네. 스위스 바젤 대학교 바이오의학과 니콜라 아케토 교수 연구팀에 의해서 밝혀졌는데요. 이 연구팀의 결론은 이렇습니다. 암세포가 충분한 산소를 공급받지 못하면 새로운 산소를 찾기 위해 1차 종양을 떠나 다른 부위로 전이를 한다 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곧 좁은 공간에 너무 많은 사람들이 모여 있다 보면 공기가 좀 탁해지지 않습니까? 산소가 부족해진 탓이죠. 그렇게 되면 몇몇 사람은 신선한 공기를 찾기 위해서 밖으로 나가는 것과 같은 이치로 이해를 하면 되겠습니다. 이 연구팀에서는 이런 실험도 했습니다. 정상산소 공급을 받은 혈중순환 종양세포 군집과 산소가 부족한 혈중순환 종양세포 군집의 전이 양상을 비교를 했습니다. 이것이 이제 암세포가 전이되는 과정을 그림으로 그린 것입니다. 보시면 첫 번째, 처음 원발암에서 종양 덩어리에서 종양 암세포가 떨어져 나옵니다. 정상세포는 떨어져 나오면 다 죽지만 얘는 죽지 않습니다. 활성산소를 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과정으로 EMT라고 했어요. 우리말로는 상피 중간엽입니다. 상피 중간엽 전이라고 하는데, 이게 뭐 고형암은 다 이 상피세포에서 생기거든요. 근데 얘가 전이되는 과정에서 중간엽으로 갑니다. 그리고 혈관을 뚫고 들어가게 되고요. 그리고 혈관을 따라서 혈액을 따라서 이렇게 쭉 흘러가다가 이게 이제 circulating tumor cell, 우리말로는 혈중 순환 종양세포라고 합니다. 그 혈중에 순환 종양세포가 있더라도 혈액에 있는 대식세포들이 대부분은 얘들을 잡아먹습니다. 그런데 일부 살아남은 이 암세포들이 또 다시 혈관을 뚫고 나와서 다른 장기에 붙어서 자라게 되는 거죠. 이것이 이제 원격 전이가 일어나는 과정입니다. 근데 이제 이 과정을 보시면 산소 공급을 받은 혈중순환 종양세포 군집과 산소가 부족한 군집의 전이 양상을 비교를 했는데, 정상산소 함량을 가진 군집에 비해서 산소가 부족한 군집 쪽이 전이가 더 빠르게 진행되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그 동물 실험의 생쥐가 생존 기간도 단축이 되었다라는 겁니다. 곧 산소가 부족하면 전이가 더 빠르게 일어난다는 결론이죠. 이 연구팀에서는 하나의 또 실험을 더 했는데요. 원발암에 산소가 충분히 공급되면 전이를 막을 수 있을까라는 가설을 설정하고요. 이를 증명하기 위해서 원발암의 혈관 형성을 자극해서 종양세포에 산소를 공급을 했습니다. 그렇게 하니까 예상대로 혈중 종양세포들의 군집수가 감소했고요. 전이는 거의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곧 혈중 순환 종양세포들에게 우리가 산소를 충분히 공급을 하면 전이가 일어나지 않는다라는 결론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연구팀의 결론은 암 전이의 원인도 산소 부족에 있다라는 것을 증명한 첫 세계적인 규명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암 발생의 원인도 산소 부족에 있고요. 전이의 원인도 산소 부족에 있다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그만큼 우리가 산소가 중요하다는 거고요. 우리 암 환우분들의 치료와 치유에 있어서도 산소가 가장 중요하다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일반적으로 암과 관련해서 산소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의사들은 별로 없습니다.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댓글에 질문을 남겨주시면 제가 답변을 또 성심성의껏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저는 조병식 TV를 통해 건강을 되찾아 떠나갑니다. 여러분도 행복하세요.